안녕하세요. 수세미의 세연입니다. 저희가 지금 스마트 오피스 형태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자리가 매번 바뀌다 보니 개인 사무용품이나 소지품들도 되게 최소한으로 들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수세미 언니들이 사용하는 에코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먼저 오늘의 저의 자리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오늘 책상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모션 데스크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책상 아래쪽 스위치를 조정해 내 몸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저는 업무를 할 때 많은 짐을 가지고 다니진 않지만 꼭 필수로 들고 다니는 저만의 에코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에코템은 텀블러입니다. 종이컵 사용을 줄이고자 이전부터 계속 애용하던 아이템인데요. 저는 얼죽아 체질이라 대용량의 빨대까지 있는 별다방 텀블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에코템은 바로 티 코스터입니다. 이게 왜 에코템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컵에서 흐르는 물기를 닦을 수 있는 휴지 등이 너무 멀리 있어서 이동의 편의성과 불필요한 휴지 사용을 줄이고자 사용하게 됐습니다. 의외로 아주 잘 애용하고 있는 꿀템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에코템은 양치컵입니다. 양치하는 동안 낭비되는 물 사용을 줄일 수 있어서 꾸준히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수님은 과연 어떤 에코템들을 사용하는지 지수님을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할게요. Hi 지수. <laughs> 지수님 어떤 에코템을 쓰는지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한번 보여주세요.
저요?
첫 번째 에코템은 하도 오래 써서 꼬질해진 저의 텀블러입니다. 텀블러는 수집의 대상이 아닌 환경보호의 상징인 거 아시죠? 텀블러를 구매하는 것도 좋지만 오래 사용해야 환경에 보탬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주세요. 저의 두 번째 에코템은 바로 손수건입니다. 이전에 에코한라이프 미션을 하면서 습관이 되어 매일같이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인데요. 불필요하게 사용되는 휴지와 손 건조기의 사용을 줄이는데 큰 역할을 하는 아이템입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린 개인 소장품 외에도 저희 회사에서도 여러 에코템들이 나오는데요.
맞아요.
<laughs>
바로 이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입니다.
케라시스 리미티드 에디션 선물 세트는 쇼핑백과 선물 세트 케이스를 일체화해 포장재 쓰레기 배출을 줄였으며 특히 샴푸와 바디워시 등에 사용된 뚜껑은 기존 펌프 형태에서 원터치형 캡으로 변경해 플라스틱과 금속 사용량을 줄인 것이 특징입니다. 올 설에는 환경에 실속을 더한 선물 세트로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좋겠죠?
두 번째 아이템 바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니, 바로 이 제품입니다.
와.
치유비는 부드러운 사용감이 특징인 여성 청결제로 소비 후 수거된 플라스틱을 재활용한 PCR 페트를 사용했으며 펌프캡부터 라벨까지 분리배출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패키지를 설계한 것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 아이템 바로 소개해볼까요? 하나.
이 제품은 비건 인증을 획득한 제품으로서 재활용 등급이 우수한 용기까지 사용해 우리 주변의 생명에도 클린한 클린 케어를 실천했답니다. 이 제품은 동물성 성분을 배제했으며 산림인증제도 FSC 인증 마크를 획득한 단상자 및 식물성 잉크인 소잉크를 사용해 피부뿐만 아니라 환경까지 생각하는 클린 뷰티를 실천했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이 제품은 사용 후 수거된 플라스틱을 재활용한 PCR 페트 용기를 사용해 환경을 생각하였답니다.
여러분의 데일리 에코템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어마어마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영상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